안녕하세요. 가치로움을 실현하는 치과건강보험연구소 대표 정미입니다. 오늘은요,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남다른 치과인으로 살아남는 자기경영 팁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까마득한 상태에서요, 열심히만 하다 보면 되게 지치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지금 하는 나의 일에 대한 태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미리 예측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치는 나를 자꾸 끌어올리면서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참 신기하게도요, 우리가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성장의 의지가 간절한 분이라면 오늘의 제 이야기를 통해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평생 직장 존재할까요? 어떠세요? 평생 직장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에 머니투데이 기사의 헤드라인에 보면은요, 평생 직장은 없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라에서도요, 이제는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요, 이 제도 자체도 이거에 맞춰서 변화를 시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백 세 시대라는 이야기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요, 백삼십 세까지 산다라고 해요. 그러니 평생 직장이라는 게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이제는 한 사람이 평생 여러 개의 직업을 가지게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 진로를요, 죽을 때까지 고민해야 되는 그런 현실에 우리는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제는 평생 직장이 아닌 평생 직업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치과인으로 어떻게 평생 직업을 가지고 있을까? 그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그거는 치과뿐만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동일합니다. 어찌 보면은요, 이제는 인생의 키를 내가 계속 쥐고 운전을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진 겁니다. 자, 제가 대학원을 아주대학교 경영 엠비에이를 나왔어요. 거기는 수원에 있거든요. 수원에 삼성 본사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동기들이 삼성을 다니는 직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연봉 상위 일 퍼센트죠. 그 대기업에 다니는 그들이 왜 경영대학원을 다닐까요?
그들은요, 모두 삼성에서 퇴사하고 나서 제이의 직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경영대학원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뉴스에서도 이런 현실이 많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는요, 오십 세에 사표를 안 쓰면 컴퓨터 앞에서 멀거니 서 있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사실 삼성뿐만 아니고요, 젊은 친구들에게 인기가 있는 대기업이나 금융권 모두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십 대가 되면 퇴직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 현실이에요. 치과도요, 연차가 어릴 때는 골라가면서 취직을 할 수 있지만 연차가 올라가면서 본인이 원하는 곳에 취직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참 안타깝지만요, 이것이 우리가 처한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 아주 합리적이죠. 하지만 때로는 잔인하기 그지없습니다. 아무리 연차가 쌓이고요, 나이를 먹어도 고용주에게 가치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시장에서 퇴출할 수, 시장에서 퇴출될 수밖에 없는 것이 자본주의의 논리입니다. 동일한 조건이면 급여가 높은 고연차보다 상대적으로 급여가 낮은 저연차를 선호하는 것이 냉엄한 현실이에요. 그래서요, 연차가 쌓일수록 저연차와 자신을 구분 지을 수 있는 실력을 쌓으셔야만 합니다. 저 몇 년 차니까 얼마 주세요 라고가 아니라 나는 이 치과에 이런 가치를 줄 수 있고 이런 이익을 줄 수 있으니 이 정도는 주셔야 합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저연차와는 대체할 수 없는 실력을 반드시 갖추셔야만 합니다. 남다른 치과인이 되려면은요, 내가 지금 근무하는 이 치과와 타인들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지 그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배움과 경험을 통해서 실력을 갖추고 누군가에게 가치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은요, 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기도 하겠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런 가치를 주는 치과인이 될 수 있을까요? 가치를 주는 치과인이 되고 싶으시다면은요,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이 세 가지를 잘 들어주세요. 이것만 필수적으로, 이것만 필수적으로 지키고 실행한다면 어디에서라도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이는 꼭 치과인뿐만이 아니라요, 모든 분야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해요. 남다른 치과인이 되는 자기경영 팁, 그 첫 번째는요, 현재 일하는 분야 깊게 파기입니다. 똑같은 직장에서 똑같은 월급을 받고 일해도요, 누군가는 자기 일처럼 정말 열심히 일하고요, 누군가는 눈치 보면서 설렁설렁합니다. 이 둘 중에서 누가 손해보는 것 같으세요? 겉으로 볼 때는요, 똑같은 월급 받는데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손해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제가 처음에 치과에 취직했을 때 얼마 받았는지 아세요? 그때가 벌써요, 이십사 년 전입니다. 그때 초봉이 칠십오만 원이었어요. 그렇다고 치과가 한산했을까요? 아니요. 저희 원장님이요, 임플란트 실력이 정말 최고인 분이셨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임플란트 환자로 넘쳐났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정말 화장실 갈 시간조차 없이 하루 종일 움직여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수많은 환자들을 보는 것으로 저는 그 월급의 값어치를 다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 월급 받고 저녁에 남아서 temporary 연습을 했습니다. Temporary 연습만 한 것뿐만이 아니고요. 그 이외에 제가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것들은 모두 남아서 연습을 했습니다. 부족한 것은 채워야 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저희 원장님께서 직접 임플란트 연수회를 여셨거든요. 저는 주말마다 나가서 원장님의 임플란트 연수회를 도왔습니다. 그때 그 스터디 모델 삼십 개를 모아가지고 매일 트리밍을 하기도 했고요. 매번 임플란트 세미나를 돕느라 정말 고군분투했습니다. 지금이라면 노동 착취라고 완전 고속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요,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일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가 배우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만약 그 모든 과정들을 제가 노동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받아야 할 보수를 생각했다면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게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요, 그게 노동이 아닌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배움의 기회로 생각했고요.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사실 의사들이 하는 임플란트 세미나는요, 굉장히 고가입니다. 몇백만 원을 줘야지만 저는 그거를 배울 수 있어요. 아니요. 저는 치과위생사이기 때문에 치과 의사가 하는 세미나에는 사실 참여조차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희 원장님께서 그런 세미나를 여는 덕분에 매번 그 세미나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반복적으로 보면서 임플란트에 대한 모든 것을 익힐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배움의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그 당시 몇 안 되는 임플란트 전문 치과 위생사가 저는 될 수 있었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치과인이 된 거죠. 다른 이들이 알지 못하는 영역을 알고 있다는 것은요, 내가 필요한 조건을 갖춘 치과에 취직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근무했던 그 치과는요, 지방에 있는 치과였어요. 거기 사 년 정도 다니다가 저는 너무나 서울로 올라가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상경해서 강남 한복판에 있는 큰 임플란트 전문 치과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촌에 있다 올라와가지고 제가 얼마나 거기서 길을 폈겠어요. 하지만 임플란트 전문성 덕분에 저는 그 치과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시간적으로 여유 있으면서 보수는 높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골라갈 수가 있었어요. 제가 과연 이전 치과에서요, 임플란트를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어디를 가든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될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지기 어려웠을 겁니다. 쉽게 대체가 가능한 인력이 되었겠죠. 그 당시에 겉으로 볼 때는요, 손해보는 것 같았지만 결론적으로 따지고 보면 저에게 더없이 좋은 투자가 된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요, 이 단기 주인의식이 굉장히 발달해 있습니다. 단기 주인의식이라는 건 내가 지금 일하는 곳이 내 것은 아니지만 내 것인 것처럼 일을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일하냐고요? 그거는 그 곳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요. 그 오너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오너 입장으로 보고 하나하나 둘러보고 배우다 보면은요, 그 안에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냥 직원의 시선으로 보는 것과 오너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그것의 크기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은요, 어디에서 일을 하든 이런 단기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최대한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 거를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더 큰 무언가를 향해 나아갑니다. 지금 하는 일들을 투자로 생각해 보세요. 치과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세요. 어떻게 하면 지금의 일을 나에게 가장 좋은 투자로 만들 수 있을지 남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해 보세요. 혹시 지금 일하는 치과가 너무 마음에 안 드시나요? 하지만 그 마음에 들지 않은 치과에서도 분명히 배울 것이 있을 겁니다. 얼마 전에 제 교육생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치과에 취직을 했는데요. 처음엔 좋은 줄 알고 들어갔더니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원장님께서 진료도 잘 못하시고 환자들한테 매니지도 잘 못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치과가 너무 잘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거기에서 그 선생님은 배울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아니요. 원장님께서 진료도 못 하시는고 manage도 못 하시는데 그 치과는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요? 마케팅을 잘해서일 수도 있고요. 그 다른 어떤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지점을 잘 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배울 거를 찾아보세요. 제가 만약에 거 치과에 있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치과가 원장님께서 그런 역량이 안 되심에도 불구하고 잘 될 수 있는 건지 그거를 볼 것 같아요. 마케팅을 잘 하신다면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지 그 면면 하나하나를 둘러볼 것 같아요. 또 만약에 우리 치과에 실장님이 계신데 내가 보기에는 실장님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원장님께서 그 실장님을 너무 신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오너한테 신임을 받을 수 있는지 그 실장님이 그걸 잘 하시는 거잖아요. 그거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배우는 게요, 세미나에서 배우는 것보다 직접 현장에서 배워야지만 그걸 제대로 배울 수 있어요. 우리가 일하는 그곳은 배움의 현장이라는 겁-, 현장이라는 겁니다. 어떤 것이든 분명히 찾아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 안에서 일하실 거면 그 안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내세요. 그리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그걸 배우십시오. 그런 다음 자기 걸로 장착하세요. 그러면 적어도 제가 처음에 그 치과에 취직할 때보다 그 치과에서 나올 때는 훨씬 더 한 단계 레벨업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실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일해보세요. 훨씬 더 즐겁게 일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남다른 치과인이 되는 자기경영 팁 첫 번째를 알아봤는데요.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 부에서 남다른 치과인이 되는 자기경영 팁 두 번째와 세 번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